안녕하세요. 이락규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민수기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서론입니다. 민수기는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40년 광야 생활에 대한 말씀입니다. 시내산에서부터 가데스 바네아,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 그리고 정탐 이후 불순종으로 40년 광야 생활, 그리고 40년 광야 생활 끝에 요단 동편까지의 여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잠시 레위기의 말씀을 요약하자면 레위기는 성막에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율법과 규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제사에 대해, 그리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중보자로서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에 대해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이 모든 말씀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의 말씀을 따라 거룩하기를 원하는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이것이 민수기의 주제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앞으로 나누겠지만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그 뜻에 합당하지 않은 이스라엘임에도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복과 은혜를 베푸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민수기의 1장에서 10장은 시내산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한 준비, 10장에서 12장은 시내산에서 출발해 가나안 땅의 입구라고 할 수 있는 가데스 바네아까지, 13장에서 20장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한 일, 그리고 그로 인한 불순종과 하나님의 징계이며 20장에서 22장은 40년 광야 생활에 대한 요약, 22장에서 32장은 40년 광야 생활이 끝나고 요단 동편으로 이동과 그 땅을 점령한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33에서 36장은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의 정리입니다. 민수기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산 이스라엘의 이야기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순종과 불순종이 어떤 결과를 낳게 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즉 중요한 것은 환경이 아니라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백성들의 태도입니다. 아무리 많은 물질이 있다 해도 높은 명예를 누리는 것 같아도 광야 같은 세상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도 중요한 것은 자기 백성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광야 같은 세상에서 살아갈 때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앞으로 민수기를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불순종이 아닌 순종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